사대보험 소득세 설정하기. 사대보험 설정은 급여관리의 스텝 쓰리에서 진행됩니다. 스텝 쓰리에서 연금 보수월액, 연금, 건강, 고용을 세팅하시면 됩니다. 연금 보수월액에는 직접 금액을 입력해서 넣어주시면 국민연금이 계산되어집니다. 연금, 건강, 고용은 각각 가입부터 미가입까지 있습니다. 근로자에 맞는 사대보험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세팅을 완료하고 저장을 눌러주시면 오른쪽 사대보험 계산금액의 금액이 표시됩니다. 사대보험 설정도 전월복사 기능이 있어서 전월복사를 클릭하면 전달에 세팅된 근로자별 사대보험 설정을 가져와 편리하게 세팅할 수 있습니다. 소득세 설정은 기본적으로 올케어이알피는 소득세를 자동으로 세율에 맞게 계산합니다. 만약 소득세를 계산하고 싶지 않거나 수동으로 계산하고 싶으신 경우는 소득세 칸의 계산 방식을 수동으로 변경하셔서 소득세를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사대보험 소득세 설정에 대해 안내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